청소년을 위한 시크릿 두 번째 이야기, 단 일 퍼센트만이 알았던 꿈과 현실의 이야기. 가슴속에 숨어있는 열망을 끄집어내라. 마음속 진짜 열망을 찾을 때까지 결코 포기하지 말라. 연극 배우가 되겠어. 오페라 가수가 되어 무대에서 갈채를 받고 싶어. 무용가가 되고 싶어. 화려하게, 더 화려하게. 어머니는 글도 읽지 못하는 세탁부, 아버지는 별 볼 일 없는 구두 수선공, 그리고 가난으로 가득 찬 생활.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화려한 조명을 받을 수 있는 일을 꿈꾸었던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암울하기만 했습니다. 소년은 자신의 어린 시절을 이렇게 회상합니다. 우리 가족의 방은 아버지가 구두를 만드는 작업대와 어른 침대, 그리고 내가 노는 아기 침대로 꽉 찼어요. 그 작은 방에서 나는 어린 시절을 보냈죠. 힘든 형편이었지만 소년의 아버지는 이야기를 좋아하고 문화적 감수성을 간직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매일 잠자리에 들 때 아라비안 나이트나 라퐁텐 같은 이야기들을 아들에게 들려주었죠. 그리고 그들이 사는 도시인 덴마크 오덴세의 극장에도 종종 소년을 데려가 주었습니다. 하지만 소년이 여덟 살 되던 해에 아버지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소년은 감수성이 풍부하고 매우 예민한 데다가 못생긴 외모에 대한 컴플렉스가 심했습니다. 친구도 별로 없었고 점점 폐쇄적인 성격으로 변해갔죠. 수업 시간에 집중하지 않다가 선생님에게 혼이 난 뒤 소년은 학교에 가기를 거부한 채 집에서 혼자 놀기 시작했습니다. 좁디 좁은 집에서 그는 종이 오리기를 하거나 인형 옷을 만들며 놀았습니다. 그러던 소년은 열네 살이 되던 해에 연극 배우가 되겠다고 결심하고는 무작정 수도 코펜하겐으로 향했습니다. 그러나 제대로 뜻을 이룰 수 없었지요. 소년은 마음을 바꿔 이번에는 오페라 가수가 되고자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페라 가수가 되겠다는 꿈 역시 보이소프라노 소리를 전혀 낼 수가 없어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소년은 또다시 다른 목표를 찾아냅니다. 무용수가 되겠다고 결심한 것이지요. 그는 무대에서 갈채를 받고 화려한 모습으로 인정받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무용수가 되겠다는 꿈마저 무너졌고 소년은 그제서야 극작가가 되겠다는 진짜 꿈을 발견하고 왕립극장에 작품을 보냈습니다. 맞춤법조차 틀리는 무식한 사람의 작품은 절대로 출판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 희망을 걸고 작품을 보냈지만 답변은 이처럼 냉정했고 모욕적인 내용이었습니다. 그는 정규 교육을 마치지 못했기 때문에 글을 읽을 줄만 알았을 뿐 문법에 맞게 글을 쓸 줄 몰랐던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인어공주, 성냥팔이 소녀, 빨간 모자, 잠자는 숲속의 미녀와 같은 동화들을 남긴 덴마크의 위대한 작가 안데르센의 청소년기는 이렇게 고난과 눈물 그리고 실패로 얼룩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안데르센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열일곱 살 때 왕립 극장 감독이던 요나스 콜린을 만나 그의 도움으로 교육을 받게 되었고 국왕지원금으로 코펜하겐 대학을 다닐 수 있었습니다. 시행착오와 실패를 거듭 하면서도 진짜 자신의 길이 무엇일까 찾기 위해 수없이 궤도를 수정하고 거듭 시도하고 또한 실패해 나갔습니다. 그 모든 실패는 결국 진짜 자신의 길을 찾기 위한 과정이었기 때문입니다. 멀리서 꿈을 찾지 말라. 꿈은 바로 내 안에 있다. 자신의 꿈이 무엇인지 단번에 찾아서 확신할 수 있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성인이 될 때까지 수없이 생각을 반복하며 자신의 꿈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안데르센 역시 자신의 꿈을 찾을 때까지 여러 번 결심을 바꿔야 했습니다. 때론 자신의 꿈을 정할 때 유행이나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 현혹되어 따라가는 일이 종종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생각하는 방식이 다르고 탁월한 기질도 다르므로 타인의 꿈은 타인의 꿈일 뿐 나의 것이 될 수 없습니다. 아무리 훌륭해 보여도 그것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른 사람의 것에 불과합니다. 나의 방식으로 나의 생각대로 나만의 꿈을 찾아야 합니다. 꿈을 멀리서 찾으려고 하면 정답을 얻기 어렵습니다. 나의 꿈은 다른 곳이 아닌 바로 내 가슴 속에 있습니다. 안데르센의 진짜 꿈은 어린 시절부터 내면의 씨앗이 뿌려져 있었습니다. 아주 어릴 때부터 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으며 자랐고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도 혼자서 이야기를 상상하며 인형놀이를 했으니까요. 그는 늘 상상 속에 수없이 많은 이야기를 곱씹고 자신이 겪은 평범한 일들을 재미있는 이야기로 만들어 내는 재주가 있었습니다. 슬프고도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가 담긴 인어공주는 안데르센이 자신의 후원자인 요나스 콜린의 딸 루이스에게 실연을 당하고 만든 것입니다. 루이스는 자신에게 사랑을 건넨 안데르센에게 응답도 없이 다른 남자와 결혼을 해버렸죠. 또한 가난한 소녀의 마지막 순간을 아름다운 풍경화처럼 그려낸 성냥팔이 소녀는 가난으로 고생하다가 알코올 중독으로 세상을 떠난 어머니를 회상하며 썼답니다. 안데르센의 어머니는 매우 가난한 집안에서 자랐는데 어린 나이에 구걸을 해오라며 부모에게서 내쫓긴 뒤 아무도 도움을 주지 않자 다리 밑에서 혼자 운 적이 있었습니다.
성냥팔이 소녀의 가련한 모습은 안데르센의 어머니와 겹쳐집니다. 안데르센이 자신의 재주와 성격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보았다면 조금 더 일찍 동화 작가로서의 자신의 길을 찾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있었을 것입니다. 이야기거리들은 모두 내 마음속에 씨앗처럼 들어있다. 한 줄기 햇살이 입맞춤과 부드러운 손길이 닿기만 하면 이야기꽃은 피어난다. 안데르센의 말입니다. 안데르센의 창작은 모두 그의 내면에서 나왔듯 꿈은 우리 각자의 안에 있습니다. 멀리서 꿈을 찾지 마세요. 수없이 많은 직업이 생겨나고 새로운 정보들이 넘쳐나는 세상이지만 자신의 길은 자신 안에 있습니다. 고민 없이 쉽게 찾는 꿈은 허상이기 때문에 중간에 길이 막히거나 곧 싫증을 내게 됩니다. 경솔한 생각만으로 뚜렷한 주관 없이 정한 꿈이니까요. 안데르센에게 오페라 가수나 연극배우, 무용수가 되겠다는 목표는 진정한 꿈으로 향하는 과정에서 거친 허상과 같은 꿈이었습니다. 진정한 꿈을 찾으려면 먼저 나를 관찰하고 내게 어떤 성향이 있으며 어떤 인생을 살기 원하는지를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런 다음에 현실적인 정보와 세상의 변화, 지식을 적용하여 자신과 가장 어울리는 일을 최종 목표로 정해야 합니다. 천팔백육십칠 년 안데르센은 고향 오덴세의 명예 시민으로 추대되었습니다. 천팔백칠십 년부터 건강이 악화되어 즐기던 여행도 제대로 할 수 없게 된 뒤 천팔백칠십오 년 그는 친구 가족의 별장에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덴마크의 모든 사람이 그의 죽음을 애도했지요. 그의 장례를 치르는 날 덴마크 전 국민은 마치 가족이 죽은 것처럼 슬퍼했고 국왕과 왕비도 장례식에 참여했습니다. 꼭꼭 숨어있는 나만의 달란트와 열망을 찾아라. 파울로 코엘료의 소설 연금술사의 주인공은 평범한 양치기 산티아고입니다. 책을 좋아하고 책을 좋아하는 산티아고는 우연히 신비한 꿈을 반복해서 꾸게 되고 운명처럼 자아의 신화를 찾기 위해 여행을 떠납니다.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한 발 한 발 자신의 꿈을 찾아가는 여행 속에서 그는 집시 여인, 늙은 왕, 도둑, 화학자, 낙타 몰이꾼, 아름다운 여인 파티마, 사막과 죽음의 위험을 만나면서 험난한 여정을 거칩니다. 그리고 결국 영혼의 연금술사가 되기에 이르지요. 누구에게나 산티아고처럼 꿈을 찾는 여정이 필요합니다. 사람은 저마다 자신의 방식으로 생각하고 깨닫기 때문에 꿈을 찾는 방식도 모두 다릅니다. 파울로 코엘료는 다음과 같은 이야기로 어떻게 자신의 꿈을 찾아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성모 마리아께서 아기 예수를 품에 안고 수도원을 찾으셨다. 사제들이 줄을 서서 성모께 경배를 드렸다. 어떤 이는 아름다운 시를 낭송했고 어떤 이는 성서를 그림으로 옮겨 보여드렸다. 성인들의 이름을 외우는 사제도 있었다. 줄 맨 끝에 있던 사제는 볼품없는 사람이었다. 제대로 교육도 받은 적이 없었다. 공마단에서 일하던 아버지에게 공을 가지고 노는 기술을 배운 게 고작이었다. 다른 사제들은 수도원의 인상을 흐려 놓을까봐 그가 경배 드리는 것을 막으려 했다. 그러나 그는 진심으로 아기 예수와 성모께 자신의 마음을 바치고 싶어했다. 그는 주머니에서 오렌지 몇 알을 꺼내더니 공중에 던지며 놀기 시작했다. 그것만이 그가 보여줄 수 있는 유일한 재주였다. 아기 예수가 처음으로 환하게 웃으며 손뼉을 치기 시작했다. 성모께서는 그 사자에게만 아기 예수를 안아볼 수 있게 허락하셨다. 여러분 안에 숨어있는 탤런트는 무엇입니까? 아무리 부족해 보이는 사람에게도 자신만의 재능이 숨어 있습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자신의 재능을 발견하고 갈고 닦는다면 자신만의 만족으로 끝나지 않고 세상의 인정을 받게 됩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도우니까요. 여러분의 진짜 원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순간적인 바람, 남에게 보이기 위한 소망, 지금 당장 하고 싶은 일, 공부가 지겨워서 돌파구를 찾는 어떤 것이 나의 꿈이 될 수는 없습니다. 변덕스러운 마음에 현혹되지 말고 더욱 깊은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마음속 깊은 곳에서 들려오는 소리에 귀 기울이면 복잡하고 혼란스러운 인생 항로에 든든한 안내자가 나타날 것입니다. 자신을 관찰하고 또 관찰하면서 정확하게 자신의 달란트와 원하는 바를 읽어낸다면 시행착오를 최대한 줄이면서 목적지에 당도할 수 있습니다. 세상이 정해놓은 길이 아니라 자신만의 재능을 발견하고 순간적인 충동이 아니라 자기 가슴속의 진정한 열망을 발견하기 위해 애써야 합니다. 여러분이 자신 안에서 끄집어낸 것, 그것만이 바로 진정한 꿈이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꿈에 행동하는 열정을 더하라. 성공은 행동의 양에 정비례한다. 구멍가게 주인도 가게에 늘 새로운 변화를 주어야 살아남는다. 경쟁자를 의식하지 않으면 도태된다. 살아남으려면 언제나 경쟁의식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경쟁을 두려워 말라. 변화하는 것을 두려워 말라. 언제나 이렇게 강조하면서 한시도 가만히 있지 않고 휴일도 없이 평생을 뛰어다닌 사업가가 있습니다. 부유한 티를 내기보다는 가볍고 허름한 작업복 차림으로 동네 이발관을 이용하며 트럭을 몰고 다닌 소박한 사업가. 그는 진정 몸소 본보기가 되는 사업가였습니다. 짧은 시간에 이룬 성공 역시 그의 적극적이고 열성적인 행동과 노력의 결과였습니다. 그는 평생 부지런하게 일하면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듯 자신의 성공을 하나씩 만들어냈지요. 그는 바로 세계적인 유통회사인 월마트의 창시자 샘 월턴입니다. 샘 월턴은 직접 발품을 팔아 많은 지역을 돌아다니며 상권이 형성될 만한 곳을 물색했습니다. 가능성이 보이는 곳을 발견하면 지체하지 않고, 지체하지 않고 계약을 성사시켰습니다. 또한 그는 자신의 사업에 꼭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아무리 멀리 있더라도 직접 찾아가서 스카우트하고야 마는 적극적인 리더였습니다. 회사가 자리를 잡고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장한 다음에도 샘 월턴은 한 발 물러서는 여유를 부리지 않고 최고 경영자들을 비롯해 회사 내 모든 사람들에게서 여과되지 않는 최신 정보들을 입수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또한 토요일에도 쉬지 않고 다음 주의 판매 촉진 계획과 전략을 세우기 위해 회의를 열었습니다. 그의 적극성과 부지런함은 월마트를 빠른 시간 안에 성장시켜 천구백육십이 년 일 호점을 개설한 지 삼십 년도 지나지 않아 미국 소매 업계 매출 일 위를 달성하고 세계로 뻗어나갔습니다. 샘 월턴은 자신의 적극적이고 부지런한 기질을 천성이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그리고 항상 주변 가게를 관찰하고 틈틈이 공부하며 연구하고 또 연구했습니다. 죽는 날 아침까지도 자신과 평생 함께한 허름한 트럭을 끌고 매장을 방문한 샘 월턴. 골수암의 일종인 복합 골수종의 통증 속에서도 그는 마지막까지 평소처럼 자신의 일을 묵묵히 수행했습니다. 그가 죽기 전 미국의 전 부통령 부시는 그에게 최고의 상인이라는 메달을 수여하고자 했습니다. 건강 악화로 샘 월턴이 백악관에, 백악관에 나오지 못하자 부시 내외가 직접 그를 방문해 상을 전달하고 돌아갔을 정도로 미국인들의 샘 월턴에 대한 존경과 사랑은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행동하는 기업가 정신이 사람들의 마음에 감동을 준 것이지요. 치열한 긴장감으로 무장하라. 천구백사십오 년 스물일곱 살의 샘 월턴은 수천 명 정도가 사는 한적한 시골 마을 뉴포트에서 싸구려 상품을 파는 구멍가게 하나를 인수했습니다. 그로부터 십칠 년 뒤에 샘 월턴은 구멍가게 운영에서 배운 사업 경험을 바탕으로 아칸소주 로저스 마을에서 월마트 일 호점을 개점합니다. 그는 거기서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미국 유통업계에는 K마트가 주름잡고 있었는데 샘 월턴은 K마트와 경쟁하겠다고 선언합니다. 아직 작은 마트일 뿐인 월마트의 도전을 대체 체인인 K마트 측에서는 거들떠보지도 않았지만 샘 월턴은 치열한 경쟁 의식을 가지고 덤벼들었습니다. K마트와 맞서자. 경쟁은 우리를 한층 좋은 회사로 만들어준다. 월마트의 전략은 저렴한 가격 정책이었습니다. 월마트에서 고객이 구매한 물건을 K마트에서 더 싸게 팔면 이 주 내에 차액을 돌려주었습니다. 타사보다 비싸면 현금으로 돌려준다는 상술은 최근에서 흔히 볼 수 있는데 바로 샘 월턴이 처음 시도한 셈입니다. 샘 월턴은 단 한 가지 품목이라도 K마트보다 비싼 가격에 판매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치열한 노력 덕분에 천구백칠십칠 년에 월마트는 K마트를 앞자리게 됩니다. 월마트의 규모는 K마트의 십분의 일도 채 되지 않았는데 말입니다. 점점 더 많은 사람이 먼 거리를 달려와서라도 가격이 저렴한 월마트에서 대량으로 물건을 구매해 갔습니다. 오랜 시간 벌여온 끈질긴 추격전에서 월마트는 마침내 주도권을 쥔 것입니다. 행동은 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나옵니다. 안일한 자세로 머릿속으로 꿈만 꾸며 자신의 인생을 설계하는 사람에게는 결코 적극적인 행동이 나올 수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 꿈을 꿈으로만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꿈을 꾸는 것이 아니라 성취하는 것입니다. 성취하지 못하는 꿈이란 일장춘몽에 지나지 않습니다. 샘 월턴의 자서전을 공동 집필하는 존 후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극히 단순한 자신의 원칙을 철저히 지켜나갔습니다. 그 원칙이란 좀 더 저렴하게 구입하여 좀 더 저렴하게 고객에게 판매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성공한 것은 아이디어를 현실에 옮기기 위해 최대한의 노력을 쏘아 부었기 때문입니다. 샘 월턴은 늘 긴장하고 자신을 채찍질하면서 치열하게 행동했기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무언가를 이루려는 사람은 아무리 작은 일에 지나지 않더라도 치열한 마음으로 행동해야 합니다. 사자가 토끼 한 마리를 잡을 때도 전력 질주를 하듯 치열하게 뛴다면 바라는 것을 꼭 이룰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내 두 손, 두 발로 성취하라. 샘 월턴은 최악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환경에서 성장했습니다. 어린 시절 경제 대공황 시기를 겪었고 청년기에는 제이 차 세계대전을 경험했지요. 천구백이십구 년 경제 대공황으로 경기가 침체되자 그의 어머니는 가족들의 생계를 위해 우유 판매 사업을 시작했고 열한 살이던 샘 월턴 역시 어머니를 도와 우유 배달을 해야 했습니다.
그 시절 샘 월턴은 장사에 재주가 있어 잡지를 오 센트에 사서 십 센트에 팔기도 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남다른 사업적 재능이 있었던 거지요. 어려운 경제 사정 때문에 힘든 생활을 해온 것은 그에게 부지런함과 적극성을 길러주었습니다. 그는 하나부터 열까지 스스로 행동하고 체험하면서 점점 성공의 길을 발견해 나간 것입니다. 사람들이 성공의 비결을 묻는데 가장 중요한 비결은 바로 열심히 일하라입니다. 이 비결을 모르는 사람에게 다른 비결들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훗날 성공 비결을 묻는 사람들에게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열심히 하는 것. 이 비결은 마음속으로 아무리 실천한들 소용이 없습니다. 마음도 중요하지만 그와 함께 실제로 노력하고 열성을 보여야 합니다. 행동하는 열정 가운데 성공이 깃든다는 것을 샘 월턴은 경험을 통해 누구보다 잘 터득하고 있었습니다. 누구도 가지 않은 길을 가야만 성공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원한다면 어떤 길을 가든 성공할 수 있습니다. 샘 월턴은 진정으로 원한다면 성공할 수 있다고 자신에게 이야기합니다. 진정으로 원한다는 것은 그것을 얻기 위해 기꺼이 나의 에너지와 노력과 열정을 쏟아가면서 행동하겠다는 마음입니다. 마음이 행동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그것은 생명 없는 꿈입니다. 말뿐인 사랑이 상대방의 마음을 감동시킬 수 없듯 마음뿐인 꿈은 운명의 신을 감동시킬 수 없습니다. 행동하는 꿈 속에 성공이 깃드는 법입니다. 거울리게 어린 시절부터 장사를 시작해 일흔네 세 생을 마감한 샘 월턴은 자신의 평생을 통해 우리에게 이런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열심히, 더 열심히 움직여라. 주변의 부정적인 소리에 흔들리지 마라. 누군가 나의 꿈을 비웃더라도 흔들리지 마십시오. 성공한 사람들에게 처음에는 그런 말을 들으면서 시작했으니까요. 꿈이란 막연한 동경이 아니라 평생 하고 싶은 일이다. 막연히 동경, 동경하는 것이 아니라 평생도록 할 일을 찾아야 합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포기할 수 없을 정도로 간절히 원하는 일. 그것이 바로 나의 꿈입니다. 하찮은 사람도 꿈을 만나면 빛을 발한다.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사람도 자신만의 꿈을 찾으며 빛을 발하게 됩니다. 나를 빛나게 해줄 나만의 재주를 찾으세요. 내 모든 것을 쏟아 부어라. 꿈이 존재의 이유가 된다. 꿈을 이루기 위해 나의 모든 에너지를 쏟아부으세요. 꿈이 내가 살아가는 존재의 이유가 될 정도로 이것저것 다 즐기면서 원하는 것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꿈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특별하다. 자신의 꿈을 발견한다는 것은 생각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 꿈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특별합니다. 아무나 자신의 꿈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니까요. 마음속 진짜 열망을 찾을 때까지 결코 포기하지 말라. 마음속에서 진짜 하고 싶은 꿈을 발견할 때까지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흥미를 느끼면서 남보다 잘할 수 있는 자신만의 달란트는 누구에게나 하나씩 숨어 있습니다. 멀리서 찾지 말라. 꿈은 바로 내 안에 있다. 꿈을 멀리서 찾지 마세요. 꿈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 안에 있으니까요. 자신의 적성과 열정이 만나는 일을 찾아 내 마음을 잘 탐색해 보세요. 성공은 행동의 양에 비례한다. 성공은 내가 기울인 행동과 노력의 양에 비례합니다. 가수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자면 꿈을 꿀 수 있지만 자지 않고 연습하면 꿈을 이룰 수 있다고. 죽을 만큼 노력하자. 치열한 긴장감으로 무장하라. 긴장감이 느슨해지지 않게 철저한 자기 관리를 해야 합니다. 자만심이나 게으름, 우유부단함으로 한 마음으로 아무것도 해내지 못합니다. 모든 것을 내 두 손 두 발로 성취하라. 모든 것을 나의 힘으로 해나가겠다는 각오로 시작하세요. 불명, 불평하지 않고 어려운 여건을 극복한다면 여러분의 성공이 더욱 빛날 것입니다. 내가 진정으로 사랑하는 일을 찾아라. 장래에 무슨 일을 하면서 살아갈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충동적으로 하고 싶은 일? 공부가 싫어서 억지로 찾아낸 일? 멋있어 보여서 단순히 따라 하고 싶은 일? 그저 재미있는 일 등등. 이러한 일들을 진정으로 내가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공부보다는 컴퓨터 게임에 즐겁고 꿈을 향해 노력하는 것보다는 재미있는 취미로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합니다. 힘들어도 꿈을 향한 노력 안에서 재미를 찾아보세요. 나의 존재감을 높여주고 나의 미래를 약속해주는 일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이야말로 내가 진정 사랑해야 할 일입니다.